벽골제이면서 지평선 축제장이에요. 그래서 이 축제를 여러 해 하다 보니까 또 여기 사연이 있습니다. 벽골제에는 사연이 있는 도, 동네라 그 노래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지평선 축제할 때는 여 김제 명물 코스모스를 팔백 리를 심습니다. 그래서 팔백 리 코스모스라는 노래를 한 곡 만들어 왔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몇 번이죠?
팔백 리 코스모스 하늘 하늘 춤을 추고 청룡백룡 노닐던 벽골제인가 지평선은 끝이 없구나. 가냐남자 슬피 우는 애달픈 사연 그 누가 알아주려나. 팔백리에 길게 길게 피어있는 꽃 지평선 코스모스. 팔백리 코스모스 하늘 하늘 춤을 추고 청룡백룡 노닐던 벽골제인가 지평선은 끝이 없구나. 가냐남자 슬피 우는 애달픈 사연 그 누가 알아주려나. 팔백리에 길게 길게 피어있는 꽃 지평선 코스모스 가냘 앉아 슬피 우는 애달픈 사연 그 누가 알아주려나. 팔백리에 길게 길게 피어있는 꽃 지평선 코스모스 벽골제 코스모스. 그리고 제가 만경 살아요. 김제 만경. 만경 아주 오랜 세월 산 집안 중에 하나입니다. 십팔 대째 토박이니까. 근데 제, 저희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그 이제 동네를 조금 옮겼어요. 그래갖고 능제방죽 바로 앞에 삽니다. 그래서, 그래서 농, 능제방죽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능제방죽이라는 노래도 만들어 왔습니다. 지역 노래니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으나호 굽이돌아 거닐던 방죽 수변에 물 위에 오리 놀고 철새들도 하늘에 그림 그리네. 연잎 우산 만들어 거닐던 능제에 백나무 수양버들 세월을 말하는구나. 지금은 잊혀져간 추억의 방죽길에 꿈마다 찾아간다 물안개 피는 제방죽.
아흔아홉 굽이돌아 거닐던 방죽 수변에 물 위에 꼬리 놀고 철새들도 하늘에 그림 그리네. 연기우산 만들어 거닐던 문제에 백나무 수양버들 세월을 말하는구나. 지금은 잊혀져간 추억의 방죽길에 꿈마다 찾아간다 물안개 피는 제방주. 지금은 잊혀져간 추억의 방죽길에 꿈마다 찾아간다 물안개 피는 제방주. 보고 싶은 제방주. 그리고 또 한, 한 노래 하나가 더 있는데요. 저 살아계신 어머님들한테 잘하자고 만든 곡입니다. 작사는 전부 제가 한 거예요. 곡만 붙이, 저 선생님한테 붙이고 작사는 제가 한 곡들입니다. 저 어머니 우리 어머니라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우리 어머니, 한평생 일만 하시고 노심초사 자식이 고생하신 우리 어머니, 올봄에는 진달래꽃 한아름 따다 가슴에 안겨드릴게요.
계절이 바뀌어도 보약한 죄를 못해드렸어요. 어머님이 부르시던 아리랑 노래 얼싸고 같이 불러요. 어머니, 우리 어머니, 한평생 일만 하시고 노심초사 자식이에 고생하신 우리 어머니, 월봄에는 진달래꽃 안아본다다 가슴에 안겨드릴게요. 계절이 바뀌어도 보약한 죄를 못해드렸어요. 어머님이 부르시던 아리랑 노래 얼싸고 같이 불러요. 계절이 못해드렸어요. 어머님이 부르시던 아리랑 노래 얼싸고 같이 불러요. 여기 행사를 하다 보니까 별을 내다가 달을 따다가 산내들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람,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디 구절초로 피었네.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옥저고 솔밭길에 맺어놓은 천정이 눈물 굽이 구절초로 피는구나. 그 사랑 구절초야, 그 연정 구절초야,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 지금 구절초 축제도 하고 있어요. 이건 정음 노래입니다. 별을 베이다가 달을 따다가 산내들 가득히 심어놓고 가버린 사람, 새긴 그 정이 야속한 그 정이 세월마디 구절초로 피었네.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옥저고 솔밭길에 맺어놓은 천정이 눈물 굽이 구절처럼 피는구나. 그 사랑 구절초야, 그 연정 구절초야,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 그 사랑 구절초야, 그 연정 구절초야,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 감사합니다.